조직 문화 형성, 가치를 가진 행동이 공유된 명확한 지침 또는 묘사가 필요하다. 첫 번째 문장 보면은 가치라고 나와 있어. 가치만으로는 만들 수 없고 그리고 또 형성할 수 없다. 문화를. 마이너스지? 여기서 키포인트 단어가 뭐야? 가치랑 문화에 대한 얘기네. 여기까지 딱 보면은 가치만 가지고 문화를 형성 못한대. 저 문제점이 나왔어. 그지? 또 너의 가치대로 사는 것은 오직 일부 시간에만 너의 가치대로 사는 것은 기여하지 못한대. 창조와 유지에 문화 창조 유지. 문화 가치 또 나왔어. 그치? 근데 기여 못한대. 마이너스잖아. 일정 시간 동안만 가치대로 사는 것은 문화 형성 못 만들어. 그럼 가치만 가지고는 문화 못 만든다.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지. 그럼 문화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? 뭐가 필요하냐? 이걸 찾아야 되겠지, 생각을. 그리고 이제 가치를 바꾸는 거. 뭘로 바꾼대? 행동으로 바꾸는 거는 그 전쟁의 오직 반만이다. 자, 여기 다 안 된대. 가치만 가지고 안 된대. 일정 시간 동안 가치대로 사는 거 안 된대. 근데 여기서는 가치를 이번에는 행동으로 바꿨어. 행동으로 바꿨더니 이번에는 좀 올라갔어. 반이래. 뭐 문화 형성이겠지? 50%야. 그래서 세모했어. 그래도 아직 100%가 아니지, 지금. 그 다음 거 보면은 확실하게 이것은 단계야. 옳은 단계야. 옳은 방향이야. 옳은 방향이야. 하지만 그런 행동들은 여기 주장이 담긴 표현 나왔지? must. 그리고 나서 공유되어져야 되고 퍼져야 된다. 널리 조직 전체. 조직이라는 거 단어 처음 나왔어, 지금. 그럼 슬슬 이제 눈치채야 돼. 맨 처음에 이제 문제점이 나왔어. 여기 반 나왔어. 그리고 나서 이제 행동을 옮기는 게 옳은 방향이긴 하지만 50%라 그랬잖아. 그렇긴 하지만 그런 행동들이 이제 공유되어지고 퍼져야 되는데 조직 전체. 하고 싶은 말이 요거네. 그 행동이 공유되어지고 퍼져야 된다. 조직 전체. 답 나왔네, 그지? 뭐와 함께? 명확하고 간결한 묘사와 함께 기대되어지는 것에. 자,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충분하지 않다. 단순하게 말하는 것은 그것에 대해 말로만 하는 거 있잖아. 말로만 하는 거 불충분해. 마이너스지. 여기 또 나왔네. 표현이 중요하다라고 대놓고 보여주지. 가주어 진주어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. 이 부분 시각적인 표현이래. 구체적 행동의 시각적인 행동 또 나왔어, 지금. 구체적 행동의 시각적인 표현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. 근데 목적격 관계대명사 리더와 모든 그 매니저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들의 사람들을 지도하기 위해서. 여기 목적 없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여기서 보면은 구체적인 행동의 시각적인 표현이 뭐야? 눈으로 딱 명확하게 보이는 거잖아. 그래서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명확하고 간결한 서술, 묘사, 표현 똑같은 거잖아. 그래서 이게 이 부분이 중요한 거잖아. 그리 주제를 담은. 그래서 빈칸 문제, 빈칸 문제 나올 수 있다.
그 다음에 just like 예를 들은 거네, 그지? 끝났어. 이제 여기 더 안 읽어도 돼, 그지? 살펴보면은 뭐뭐처럼 한 스포츠팀이 playbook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구체적인 플레이를 가진. 자, 구체적이란 거 나왔잖아. 구체적이라는 게 뭐야? 아까 clear, 명확한 거, 간결한 거, 그지? 이 구체적 또 나왔잖아. 그래서 요게 어휘 문제로 또 나올 수 있어서 한 거고, 고안되어진 뭐뭐 하도록. 근데 help가 목적보 자리에 이렇게 동사원형 병렬이야. 그들이 잘 수행하고 이길 수 있도록 돕는 것을 돕기 위해 돕도록 고안된 구체적인 playbook이 있어야 된다. 스포츠팀이 이렇게 있어야 되는 것처럼 여러분의 회사도 should have, 여기 표현 또 나왔지? 주장을 담은 표현 가지고 있어야 된다. Playbook. 근데 어떤 그 핵심 변화를 갖고 있는, 근데 필요하게 되어지는 필요된 바꾸도록 너의 문화를 행동으로 바꾼다. 아까 행동으로 바꾼 거 100%는 아니지만 50%였었잖아. 그지? 행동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너의 그 가치를 승리하는 행동으로 바꾸도록 필요하게 되어지는 그런 변화들을 가진 playbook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왜 주제가 이거야. 조직 문화, 조직 나왔었잖아. 여기 조직 나왔었잖아. 그리고 지금 뭐가 나와? 계속 나와. 가치, 문화 이거 나와잖아. 그래서 다 지금 부족해. 가치만으로는 안 돼. 했는데 글을 읽다 보니까 안 돼, 안 돼 하다가 여기서는 행동으로 바꾸는 게 50%야. 행동 맞긴 맞는데 더 필요한 게 뭐야? 공유되어지고 퍼져야 된다. 조직 전체에. 조직 전체에. 근데 요게 꼭 있어야 되겠지? 명확하고 간결한 설명, 묘사가 있어야 된다. 요것처럼 시각적인 명확한. 그래서 playbook을 예시로 들었어. Playbook을. 그래서 조직 문화 형성 하는 데 있어서 가치를 가진 행동, 행동으로 옮겨야 된다 그랬잖아. 그게 조직 내에 공유되어지고, 그지? 시각적으로 딱 보여지는 명확한 clear한 지침 묘사가 필요하다.